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삼 일 어, 화요일입니다. 어, 어제 뉴욕장에서 어, 한번 그 크게 예, 조정을 받았습니다. 어, 거의 뭐 어제 같은 경우에는 뭐 보합 상태에서 랠리를 쭉 하다가 뉴욕장에서 어, 떨어지기 시작을 해서 골드는 뭐 약 한 구 퍼센트, 구 퍼센트, 일 퍼센트 정도가 아, 하락을 했고요. 실버 같은 경우에는 어, 이 퍼센트 넘게 지금 하락을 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도 지금 바닥을 한번 찍는, 새벽에도 찍었지만 오늘 오전장에 아시아장에서도 바닥을 찍는 그런 모습이 예, 지금 현재 보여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그 국제 시세부터 한번 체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드입니다. 일 트로이 온스당 지금 현재 천칠백이십팔 불 구십칠 센트, 일 그램당 오십오 불 오십구 센트, 일 킬로그램당 오만 오천오백팔십칠 불 육십팔 센트가 지금 현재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어, 지금 열 시 이십팔 분 현재입니다. 어, 국제 시세를 뭐 차트를 보시면은 충분히 빠졌다는 거 아실 수 있고요. 지금 이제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이십칠만 이천오백 원, 팔 때가 이십오만 칠천오백 원. 예. 어, 지금 뭐 거래 기준가입니다. 그 다음에 일 킬로그램 바, 일 킬로그램 바는 소비자 가격입니다. 칠천이백사십사만 이천 원. 어, 전체적으로 어제보다 소폭 뭐 하락한 그런, 어, 형태로 보여진다. 그렇게 보이고요. 실버 볼까요? 지금 일 트로이 온스당 이십사 불 칠십사 센트. 어제 뉴욕장에서 크게 하락을 해서 지금 아침에, 어, 한 번 더 아시아장에서 조정을 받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는데, 어, 나머지 시황 보면서 한번 어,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그 다음에 지금 그 국내 시세는 돈으로, 어, 살 때가 삼천팔백오십 원, 팔 때가 삼천백팔십 원 돈으로, 어, 그렇게 돼 있고, 일 킬로그램당 소비자 가격은 백육만 오천 원, 뭐 어제보다 소폭 하락한 그런 형태입니다. 뭐 거의 어제와 비슷한 어떤 내용인데, 뭐 시황은 가격 차이는 한 오백 원 정도, 오십 원 정도, 실버는 오십 원, 어, 골드는 오백 원 정도의 차이가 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어제 그, 어, 삼 일장으로 봐보시면 뭐 아시겠지만, 이제 주말장, 금요일장, 또 어제장, 오늘장, 뭐 떡시루 사이드시 이렇게 지금 층계를 이루고 하락을 하고 있는데, 중요한 건 지금 뭐 전반적인 어떤 내용도 있겠지만, 어, 전체적으로는 이제 유로화가 좀 빠지는, 유로화가 좀 빠지면서 골, 어, 달러가 좀 상승하는 그런 모습이 오늘 보여진다. 어제 같은 경우에 구십이 포인트 밑으로 떨어질 줄 알았는데, 어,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반등을 하는 이런 형태가, 아, 보여졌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이제, 에, 전반적으로, 어, 뭐 시황을 체크를 해보면, 어, 유로화가 좀 바닥을, 그러니까 저번 주에 계속 상승을 했죠. 상승을 하고 나서 어제 조금 조정을 받으면서 달러가 상승을 하는 그런 어떤 내용들이, 에, 어제 보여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전반적으로는 오늘도 조금 조정을 그 연장선상에서 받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어제 미 증시는 대체적으로 좀 하락을 했습니다. 에스앤피는 뭐 영 점 일 퍼센트 상승했는데 거의 하락 분위기였고요. 달러는 아까 보셨다시피 예, 상승으로, 어, 흘러갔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달러가 지금 현재, 에, 근 한, 어, 사월 들어서 계속 하락이었죠. 계속 하락을 하다가, 아, 어제 그, 어, 유로화가 좀 꺼지면서 어제 반등을 했습니다. 반등을 하면서, 어, 오늘 전반적으로, 어, 달러 반대편에 있는 골드 실버는 하락을 한, 그런데 큰 폭으로 뭐 상승한 건 아닌데, 어, 상승도 지금 오늘 아침에 좀 들어서 상승을 하는 그런 이제 모습이 보여지고요. 유로화 부분은, 어, 잠시만요. 유로화가 이제 그 사실을 거의 일주일 동안 상승을 했죠. 상승을 했는데 어제 유로화도 낮에는 괜찮았어요. 유로화도 낮에는 상승을 했고, 어, 파운드도 상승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어제 뉴욕장 들어서, 어, 조정을 한번 받고 반등을 했다가 오늘 아침에 또 오전에 빠지는 이런 형태가 보여집니다. 자, 한 가지 이제 체크, 우리가 이제 유심히 체크해 봐야 될 부분이 뭐냐면, 자, 실버입니다. 실버. 그 전에 거래량이 거의 없었죠. 거의 없다가, 아, 그때 그, 어, 그 스탑게임 사건으로 인해 가지고 실버 쪽에다가, 아, 부양시켜야 된다라고 해서 그때 한번 반등을 하고 난 뒤에 서서히 거래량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최근에 들어서도 이제 거래량이 상당히 좋다. 그래서 실버가 지금 현재 강한 어떤 모습을 보여준다, 이렇게 보여질 수도 있고요.
어쨌든 실버가 지금 현재 오늘 뭐, 어, 어제 골드는 영 점 구 퍼센트 조정을 받았지만 실버는 한 이 퍼센트 조정을 받았어요. 마이너스. 그 부분은 반대로 그만큼, 어, 실버는 또 상승하게 되면 그 이상의 예, 상승이 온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들어서 선물 시장의 거래량을 봤을 때 실버가 상당히 예, 그 시장이 좋다, 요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뭐 전반적인 뭐 시황에 대해서는 뭐 이 골드 실버에 대해서 조금 더 이따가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미국채 수익률은 거의 보합입니다. 어제도 일 점 육칠인데 오늘도 일 점 육칠이고요. 어, 골드 실버 선물 시장에서는 지금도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원환율이 어제보다 조금 더 상승을 했는데 어제 천백이십이 원이었는데 오늘 천백이십사 원. 그 다음에 비트코인이 어제 제가 육만 불에 거의 이, 그 가까워 됐다, 육만 불 가까이 왔다라고 했는데, 어, 어제 육만 불을 넘겼습니다. 넘겨서 지금 오늘 아침에 육만 삼백팔십사 불, 어, 비트코인도 이천 불이 넘어가서 이천백오십칠 불 이렇게 보이는데, 어, 전반적으로는 그 비트코인이 최근 들어서 조금 조정을 받았죠. 우리 국내에서 대형 고래가 그 차익 수익을 실현하면서, 수익 실현하면서 물량이 쭉 빠졌다가 김치 프리미엄이 너무 많이 붙었죠. 김치 프리미엄이 붙었다는 얘기는 거의 꼭대기 왔다라고 볼 수 있는데, 수익 실현을 딱 하면서 그때 상당폭 이제 하락을 했죠. 그러다가 다시 지금 현재 상승을 해서, 어, 육만 불을 넘어서는, 어, 그런 형태가 지금, 어, 코인에 예, 예, 실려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지금 코인은 계속 이제 그 코인에 대한 그 발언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 뭐 플러스 마이너스 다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티에프를 신청한 어떤 미국, 어, 선물 시장에 이티에프를 신청한 부분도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어, 비트코인을, 어, 이제 바이든 정부에서 과감하게, 에, 통제할 것이다, 이런 어떤 뉴스도 있습니다. 뭐 어쨌든 좀 지켜봐야 되지 않겠냐, 요렇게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오늘 그, 어, 어, 전반적인, 어, 분위기에서 이제 아까 유로화 말씀 잠깐 드리다 말았는데, 유로화가, 어, 그동안에, 에, 쭉 하락을 해 오다가 삼월 달부터, 이달부터죠, 이달부터, 이달부터 이제 상승을 하기 시작했는데, 어, 지금 여기 봐보면 여기가 이천이십, 어, 이십 년 그때가 이십 년 십일월 삼 일이죠. 대통령 선거 이제 그 즈음에서 이제 유로가 계속 상승을 했죠. 상승을 하다가 이때가 언제냐면은 십이월, 아, 일월 칠일입니다. 일월, 일월 칠일, 육일 날 극점을 찍고 최고점을 찍고 계속 하락했어요. 언제까지 하락했냐? 아, 삼월 말까지. 삼월 말까지 하락했다가 이제 반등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오늘 사월 십삼 일이기 때문에 거의 이 주 가까이를 반등을 했는데 어제 그제 주말장에서는 거의 조정장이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주말에 한번, 어, 꺾기, 한번 그 상승세가 꺾이고 난 다음에, 에, 계속해서, 어, 지금 이제 오늘까지, 예, 오늘까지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그런, 어, 모습을 보여준다. 뭐 어쨌든, 어, 막 크게 상승했기 때문에 조정받는 거는 뭐, 어, 큰 문제는 없다라고 보여지고요. 어, 어제 그 제가 서, 어, 소식 전화, 전해드렸듯이 리가르드 총재가, 어, 사월, 그러니까 이, 사분기부터, 어, 유럽은, 어, 경기가 상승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미 이제 사월 중반쯤 들어왔기 때문에 그런 어떤 결과 효과가 나타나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뭔가, 어, 지금 이제 일, 이 주 가까이를 상승한 어떤 부분에서 시장 조정을 지금 받고 있는 그런 상태다. 그러니까 유로하고 조정을 받으니까 바로 달러가 상승을 하는, 그동안 달러가 거의 이 주 가까이를 거의 보합 하락을 했죠. 예, 보합 하락을 했다가 한때는 구십삼 점 칠 포인트까지 올라갔었죠. 그리고 지금 최저점이 구십이 점 공이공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상당폭이 떨어졌습니다. 상당폭이 떨어졌다가 조금 반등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바로, 어, 은 선물 시장에서 조정을 받고 있는 그런 부분, 어, 실물 시장에서, 어, 바닥을 보이는 그런 어떤 장이 지금 보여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뭐 어쨌든 어제하고, 어, 어제 그제, 어, 연 이틀 동안 어떻게 봐보면은 보합 하락이었어요. 보합 하락. 어제 뉴욕장 아니었으면 거의 보합장이었는데 뉴욕장에서 한번 하락을 했기 때문에, 아, 오늘은 약간 조정받고 조금 반등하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지고요. 일부에는 이제 그 선물 시장에 지금 조금, 어, 이 살아나지 않겠냐 하는 기대심을 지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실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상당히, 어, 올해 들어서, 어, 많이 이제 거래량이 많아지고 있다. 여기 보시면 아실 겁니다. 이게 그전에는 거의 밋밋했습니다. 예. 작년 연말부터 시작해 가지고 밋밋했는데, 어, 올해 들어와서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증가했다. 거래량이 증가를 했다라는 얘기는 상당히 어, 시장이 지금 활성화되고 있다. 그래서 채권 시장이 어느 정도 지금 안정권에 들어섰고, 그 다음에 달러 강세가 어느 정도 주춤하는 어떤 이 타이밍이 왔기 때문에 그동안에 눌려있던, 특히 실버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눌려 있었죠. 눌려있던 골드 실버가 지금 어, 상승을 하기 위한 하나의 전조 증상이 보여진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실질적으로 어제 그, 어, 계속해서 이제 조정을 받고 어제 저녁에 뉴욕장이 하락을 안 했다면 오히려 또 상당히 반등할 가능성도 없잖아 있었는데, 뉴욕장에서 조정을 한번 받으면서 오히려 바닥을 더 다진, 더 계곡이 파졌는데 에, 지금 반등각이 나왔기 때문에 아마 오늘은 어, 이 일시적인 어제 조정받은 어, 반등을 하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지고요. 매수 타이밍을, 매수를 못 하신 분들은 어, 지금 현재 에, 실버가 지금 어, 이십사 점 팔오네요. 팔오 근처에 있는데, 어, 오늘, 어제, 어제 오늘 상당히, 어제 같은 경우 굉장히 그 타이밍이었죠. 어, 저도 저점을 이십사 불 구십 센트에서 이십오 불 사이를 봤는데, 어제 어쨌든 가장 많이 빠졌을 때가 이십사 점 칠오까지 빠졌어요. 예, 칠오까지 예, 빠졌기 때문에, 예, 뭐 전반적인 흐름에서는 그 잠시 이제 흘렀던 내용이다라고 보면, 바닥을 찍고 올라온 것은 거의 뭐, 어, 이십사 불 팔십 센트 부분에서, 어, 조정을 멈추고 지금 바닥을 다졌다라고 보면 되고요. 지금도 이십사 불 팔십일 센트, 팔십 센트 근처에 있는데, 이십사 불 팔십 대 같으면 지금 거의 바닥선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어, 여기에서, 어, 매수 타이밍을 오늘은 한번 잡아가는 것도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꼭이 제가 이렇게 이제 말씀드린 이십사 불 팔십 센트라고 이야기한 플러스 마이너스 한 오 센트 정도는 그건 얼마든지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이십사 불 팔십 센트 정도의 매수다 그러면 이십사 불 팔십오 센트나 이십사 불 칠십오 센트의 그 부분은 오 센트 부분은 얼마든지 순식간에 등락이 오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뭐 골드, 실버 전반적으로는 어제 유익장에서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바닥 다지고 반등할 가능성이 많고요.
오늘은 매수 타이밍이다. 특히 실버에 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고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어, 이 방송이 끝나자마자 매수 주문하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어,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삼 일 골드실버 시황분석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오늘 저녁 아홉 시, 오늘 저녁 아홉 시에 실시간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어, 좋은 질문, 또 좋은 소식, 좋은 정보 있, 있는 부분이 있으면 들어오시고 언제든지 예, 좋아요, 구독, 알림 누르셔가지고 저희 분석된 자료를 어, 보고를 받아보기를 어, 권장해 드립니다. 자, 오늘 저녁 아홉 시에 뵙는 걸로 하고 오늘 어, 골드 실버 시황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녁 아홉 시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